사랑하는 이레야, 오늘부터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얘기를 해줄 거야. 말씀을 잘 들어보렴. 바구니 하나가 둥둥 떠내려가요. 아기 모세가 타고 있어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엄마랑 누나가 지켜보고 있어요. 아기 모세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바구니가 강물 위를 둥둥 떠내려가요. 예쁜 공주님 앞으로 가네요. 공주님이 모세를 안아주었어요. 아이 예뻐라. 모세야 안녕. 모세는 공주님의 집에서 무럭무럭 자랐어요. 영차, 영차. 이게 무슨 소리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벽돌을 나르는 소리예요. 모두들 하루 종일 무거운 벽돌을 날라요. 땀이 주룩주룩 흘러도 계속해요. 아야, 다쳐서 피가 나도 계속해요. 해가 쨍쨍 더워도 매일 말이에요. 나쁜 바로왕이 시킨 거예요. 바로왕은 하나님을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제일 위대한 왕이야. 모두 내 말을 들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울면서 기도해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이레를 보내주시고 이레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이레가 모세의 말씀을 들으면서 모세의 이야기를 마음 깊이 새기고 하나님께서 우리 이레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사실, 우리 이레를 보호하시고 인도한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